네, 그렇다면 전북 지역 돌봄 노동자들의 노동환경 개선을 위해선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 노현정 전북 비정규직 지원센터 정책국장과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저희가 이 리포트를 통해서 지역 돌봄 노동자들의 실태 수치로 좀 살펴봤거든요.
네. 네.
실제로 이 노동 환경이 얼마나 열악한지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뭐 보시다시피 실제 그 굉장히 열악한 조건이었습니다. 근데 돌봄 노동하면 어떤 게 떠오르실까요? 많은 분들이 가정관리사 하면 여전히 어, 무슨 일을 하지? 라고 생각하실 건데요. 기존의 파출부나 가사 도우미로 표현되었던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여전히 이렇게 직종의 이름이 바뀌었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대한 하대나 뭐 그런 의식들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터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특히 돌봄 노동자의 대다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 여성 노동자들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일터 안에서의 성적 괴롭힘, 성희롱 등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것에 대한 대책이나 예방 방안들이 전무했습니다.
네네. 어, 이런 가운데 지난 오월 가사근로자의 고용 개선 등에 관한 법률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네, 통과했습니다. 네.
법 제정의 의미와 또 기대되는 효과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얘기 좀 해주시죠.
굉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천구백오십사 년 근로기준법, 오십삼 년 근로기준법이 제정할 때 이 적용 대상에 가사 사용인은 배제되어 있었습니다. 거의 육십팔 년여 만에 가사 사용자, 가사 노동자가 법적으로 노동자로 인정이 받게 된 것입니다. 굉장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법의 제정으로 인해서 가정에서 일하는 노동자들도 이제, 어, 종사자들도 노동자로 인정을 받게 된 것이고요.
네.
이전에 그림자 노동으로 지칭되었던 돌봄 노동이 이제 지금의 노동자와 잠깐 이제 노동자로서의 이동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이 법의 취지를 잘 살리려면요, 그동안 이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던 이 돌봄 노동자들에 대한 이런 현실적인 지원이 좀 뒷받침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어떤 후속 대책들이 필요하다고 좀 생각하십니까?
저는 가장 대책을 씌우려면 어, 지금 그곳의 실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는 것인데요.
네.
저희 센터가 오늘 연구 발표한 것은 사실 민간 영역의 일부분의 돌봄 영역입니다. 그래서 곧 시행되는 이제 곧 십일월이면 필수 노동자 지원 조례가 시행이 되는데요. 전라북도도.
네.
전라북도가 좀 앞서서 이 민간 영역의 돌봄 노동자 업체 현황이나 규모, 노동 실태들을 조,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조례 시행에 앞서서 그런 연구들이 조금 더 빨리 진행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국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